한국은 지리적으로 최악의 위치이고 이겨내야 했다. 미래학자인 조지 프리드먼이 한 말인데요. 실제 지정학적 위치의 불리함 때문인지 역사를 돌아보면 주변국은 늘 한국을 괴롭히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것은 심지어 지금까지도 이어져 내려오고 있어 틈만 나면 주변국은 한국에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과 일본은 양 옆에서 이웃국가나 경제, 군사대국의 넓은 아량을 보여준 적은 단 한 번도 없고 오히려 한국을 협박하거나 위협을 주는 모습 혹은 역사 왜곡 등으로 한국을 곤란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한국의 네티즌들은 그러한 주변국의 도발을 속 시원하게 대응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우선 오늘 일본 헤드라인을 장식한 뉴스는 바로 일본의 측량선이 한국의 이이지 배타적 경제수역을 침범했음에도 한국 배가 정당한 일본의 측량선이 한국에 접근하지 못하게 했다면서 적반하장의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일본 해상보안청 측량선 쇼요를 향해 한국 해양경찰청 선박이 무선으로 조사활동을 중단하라 했지만 일본은 자국 이이지에 정당한 조사라면서 외교 채널을 통해서 한국에 오히려 항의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형적인 한국에 대한 도발이며 시비를 걸어온 것인데요. 일부 네티즌들은 과거 강화도 조약을 떠올렸습니다. 일제강점기의 시발점이 된 강화도 조약은 측량을 구실로 한국에 발을 들여놓은 일제의 모습이 지금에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음을 말하는 것이죠. 중국이나 러시아는 비슷한 일도 안 하는 일본이지만 한국에는 매년 해상에서 도발을 벌이는 모습입니다. 또한 중국 역시 도발을 계속 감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 대한 각종 동북 공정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번에는 다소 차원이 다른 문제로 비화됩니다. 최근 중국은 공식적인 채널에서의 도발이라기보다는 예능 프로그램이나 인플루언서 등을 통해서 한복이 중국의 것이라는 주장을 하거나 혹은 한국 연예인을 과도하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의 네티즌들이 중구난방으로 웨이보 등에 한국을 비방하던 모습이 색다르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의 관영신문이 나서기 시작했으며 중국의 공산당 관련 채널을 통해 한국을 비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천사백만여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중국의 한 인플루언서는 구일 김장하는 모습을 담은 십구 분 오십이 초 분량의 동영상에서 김치를 중국 음식, Chinese food라고 해시태그를 달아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온 것도 최근 중국에서 김치는 중국 것이라는 주장 가운데 올라온 것이라 논란되는데요. 문제는 이 채널이 과연 개인이 운영하는 채널인가 하는 의심이 국내 네티즌들로부터 제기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개인 채널이라기에는 너무 전문적이고 영상 퀄리티도 뛰어나다면서 중국 공산당에서 관리하는 채널인 것 같다고 주장합니다. 실제 해당 영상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은 공산당원이며 환구시보에서 공청단 멤버라고 소개한 적이 있다는 것이죠. 또한 이러한 에스엔에스나 영상 플랫폼은 중국의 세계적인 홍보를 위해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중국에서는 유튜브나 기타 유명 외국의 플랫폼은 상당히 금지가 되어 있어 중국에서 볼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외국인들에게 중국의 문화 등을 소개하면서도 김치 공장과 같은 일을 동시에 진행한다는 것입니다. 일부 네티즌은 이상하다고 말하면서 해당 인플루언서는 최근 삼겹살을 싸서 쌈을 먹으며 중국의 문화라고 하는 등 김치와 삼겹살까지 중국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중국 공산당이 주장하는 것과 일치한다고 지적합니다. 이는 최근 환구시보가 한국의 비티에스나 블랙핑크를 비판하고 또한 한복이 중국 것이라고 주장한 맥락과 일치합니다. 한편 해당 김치 영상에는 한국 네티즌이 김치는 중국 것이 아니다, 당장 해시태그를 지워달라고 답을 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한 중국인 유학생은 자신은 미국에 있는데 김치는 한국 것이 맞다고 주장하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중국 현지에 있는 사람들은 실제 김치를 중국 것이라고 주장하는 경우는 보기 드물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실제 한국 방송에서 중국 지방에 취재를 가서 김치는 누구 것이냐 물어보는 방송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국인들은 당런, 라바이차이스 한국어더, 즉 김치는 한국 것이라고 대답하는 모습입니다. 중국 안에서도 김치 국적을 아직은 한국 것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상당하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많은 한국인들은 중국은 순식간에 결국엔 김치가 중국 것이라고 의견을 바꿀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아직은 중국 관영신문 등이 본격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세뇌를 시킬 것이 분명하고 또한 중국에서는 점점 더 공식적인 채널을 통해서 노골적으로 김치를 자기 것이라 주장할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번에는 공산당원 정도가 아니라 중국을 대변하는 인물이 대놓고 도발하는 경우가 생겨버린 것입니다. 중국의 장준 유엔 대사는 자신이 직접 김치를 담근 사진을 트윗에 올렸습니다. 중국의 유엔 대사이기 때문에 글로벌 플랫폼인 트위터를 직접 운영하면서 전 세계인과 소통을 하는 모습인데요. 그는 앞치마를 두르고 김치를 만드는 게시물을 올리며 겨울에는 집에서 만든 김치를 즐겨 담궈 먹으며 내 친구들도 좋아한다, 어렵지 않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물론 이 게시물 가운데 중국의 김치라든지 Chinese food와 같은 해시태그를 올리지는 않았습니다만 유엔 대사 자체가 이러한 글을 올렸다는 것은 적지 않은 파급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김치가 중국 음식이구나 하면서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국 대사가 이러한 게시글을 올렸다는 것은 매우 무게감 있는 행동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중국이 대놓고 김치가 중국 것이라고 고위급 정치인들이 떠벌이고 다닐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한국이 거세게 항의할 경우 과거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었는데 왜 그러냐고 답할 게 뻔하겠죠. 일각에서는 앞으로 중국이 거대 자본을 바탕으로 한복이나 김치 공정에 나설 것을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최근 돋보이는 것은 과거와는 다르게 부드럽게 접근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 김치가 등장한 영상에는 젊고 인기가 많은 인플루언서가 등장해 김치를 만드는 모습을 보여줘 세련된 영상미로 전 세계에서 중국의 호감을 갖게 하고 있으며 중국의 유엔 대사가 앞치마를 두르고 요리를 하는 모습에서 많은 사람들은 중국의 인간적이고 따뜻한 면을 느끼며 자연스럽게 김치가 중국 것으로 받아들이게 한다는 것이죠. 이는 최근 전 세계의 코로나 사태로 중국에 대한 거부감이 득세하는 가운데 등장한 새로운 전략으로 각종 영화나 드라마 등의 중국 자본을 적극적으로 투입해 중국색을 입히는 모습으로도 발전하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중국은 최근 다양한 한류 카테고리 중 K-푸드로 인기가 높은 김치를 눈여겨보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그들은 김치를 대량으로 만들어 전 세계로 수출하는 동시에 이것은 중국 음식이라며 홍보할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김치를 이용해서 적극적으로 돈벌이로 활용할 가능성도 보이는 등 한국에선 골치가 아픈 것입니다. 이미 한국의 곶감을 교수형감이라고 소개하면서 십 년 전부터 동남아시아에 유통하고 있기 때문이죠. 한편 장준 유엔대사 게시글에 한국 네티즌들은 가만히 있지 않고 적극적으로 답을 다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한 네티즌은 중국 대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국의 음식에 대한 관심을 감사한다 라고 영어로 올리며 한국 음식이라고 강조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파오차이와 김치의 그림을 올려놓으면서 한국의 김치와 파오차이는 분명히 구분해야 한다고 유엔 대사의 글에 답글을 달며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국적의 네티즌들도 역시 한국 음식을 좋아하나 보다 라며 장준 유엔 대사 글에 답을 달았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중국의 도발에 대해 이렇게 한국 네티즌은 따라다니면서 댓글로 각계 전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중국 현지 전문가는 아무리 중국이 중화사상을 강요해봤자 이미 한국 사람들은 그것을 꿰뚫고 있다고 말하면서 전세계 많은 이들도 중국이 카피를 많이 만들어내더라도 좋아하는 것은 비티에스나 영화 기생충 같은 한국 것이지 결코 문화나 모든 면에서 중국이 한국을 따라잡기는 매우 어려운 게 사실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중국판 비정상회담에서 한 중국인은 한국인 패널에게 왜 한국에서는 공자가 한국인이라고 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인 패널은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의 한국인은 공자가 중국인이라고 해서 모두 박수를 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한국은 말도 안 되는 루머지만 중국 것은 중국 것이라 인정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김치나 한복 등 한국 문화를 중국 것으로 주장한다면 중국은 결국 부메랑을 맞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중국은 자국의 시노백, 시노팜 백신을 구매하라고 돈 없으면 저리로 대출까지 해준다고 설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백신을 가난한 아프리카에서조차 맞지 않으려는 모습은 이런 중국의 모습이 누적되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중국이 계속해서 진실을 왜곡하려 든다면 중국은 더욱더 지구촌에서 고립된 국가가 될 것입니다. 트리블튜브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겨울에는 눈이 와야 제맛이죠. 아이들이나 어른들은 겨울에 눈을 기다리곤 한답니다. 이렇게 고맙고 반가운 눈이지만 갑작스럽게 내리는 눈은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많은 어려움들을 야기하기도 합니다. 지난주 서울을 포함해 전국에 내린 눈이 그랬었죠. 갑자기 오후 일곱 시부터 내린 눈은 서울 시내를 완전히 마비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여파는 며칠 동안 시민들에게 불편을 겪게 만들었습니다. 서울의 최저기온이 영하 십육 도 밑으로 떨어지는 등 전국적으로 올 겨울 들어 가장 강력한 한파가 몰아쳤기 때문에 눈은 그대로 얼어붙었고 차들은 고드름을 매달고 다니는 신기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퇴근 시간의 극심한 교통 문제는 눈이 내리기 시작할 때부터 이미 예견되었으며 꽉 막힌 도로는 사람들의 마음도 꽉 막히게 만들 정도로 답답함을 자아냈죠.
그런데 이를 보고 한국의 시민들의 신기한 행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즐겁게 일을 즐기는 사람, 타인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삽을 들고 나오는 사람, 교통이 막히자 서로를 위해 배려하는 모습 등 다시 한번 일상생활에서 한국인의 시민의식이 나타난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에게는 당연한 것이지만 이것을 두고 놀라는 사람들도 있어서 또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금요일인 팔 일은 전국에 걸쳐 영하 이십 도를 넘나드는 북극발 혹한추위가 몰아치며 매우 추웠습니다. 전국을 꽁꽁 얼어붙게 만든 북극 한파 속에 서울 곳곳에서 정전도 잇따랐습니다. 이번 한파는 올 겨울 들어 가장 강력한 것은 물론 이천 년대 들어서도 손에 꼽힐 정도의 혹한입니다. 서울은 삼 년 만에, 제주에는 사상 첫 한파 경보가 발효됐죠. 이천 년대 들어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십팔 도 이하로 떨어진 건 두 차례, 냉동고를 방불케 하는 강력 한파는 북극발 냉기가 원인입니다. 평소 북극 상공에는 찬 공기를 가둬두는 제트기류가 맴돕니다. 제트기류는 북위 삼십 도 부근과 북극의 기온차가 크면 클수록 빠르게 회전합니다. 그런데 지구온난화 여파로 지난 여름부터 북극의 빙하가 많이 녹아내렸습니다. 중위도 지역과 기온차가 줄어들자 찬 공기의 방패 역할을 하던 극제트기류가 한반도까지 흘러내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파를 막아주던 방파제가 무너진 셈입니다. 특히 우랄산맥 부근의 커다란 고기압 장벽이 찬 공기를 한반도 쪽으로 밀어 넣으면서 한파의 위력이 배가 됐습니다. 기상청에 의하면 북극의 온난화가 진행형인 만큼 남은 겨울에도 매서운 한파가 몇 차례 더 찾아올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찾아온 눈폭탄은 어찌 보면 예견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불과 한 시간 만에 서울은 앞이 안 보일 정도의 눈보라가 몰아치고 움직이는 차에도 팔 센티미터가 넘게 쌓일 정도로 그 위력은 대단했습니다. 그리고 시민들은 많은 불편함을 직접 체험하게 됩니다. 먼저 제가 경험한 것은 신사역에서 눈이 오기 시작했고 올림픽 대로에 진입하는 순간 모든 차가 비상등을 켜고 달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차선도 보이지 않지만 모든 차가 서로를 의지하며 길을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평소 삼십 분 거리가 두 시간이 넘게 걸리는 신기한 마법이 벌어진 것이죠. 하지만 저의 퇴근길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신논현역과 강남역 부근의 모습은 더욱 힘든 상황을 말해주고 있었죠. 평소에도 자주 막히던 이곳은 수백 대의 차량들이 눈길로 얽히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도로 위에 주차장이 되어버린 것이죠. 저의 경험처럼 도로 위의 차선들의 행방은 자취를 감췄고 차들이 지나가며 더욱 단단해진 눈길은 추위를 만나며 빙판을 방불케 했죠.
이 빙판은 차량의 정체를 넘어 서울 전역에서 다양한 상황을 연출합니다. 언덕을 올라가는 차량은 헛도는 바퀴에 진퇴양난의 상황을 겪고 있었고, 눈길 위의 버스는 자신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미끄러져 내려와 중간에 흰색 소나타 차량을 덮쳐 앞에 버스 사이에 꽉 끼게 만들어 버리기도 했죠. 브레이크가 오히려 차량을 헛돌게 만드는 상황에서 서행만이 집으로 귀가하는 유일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신형 에스유브이도 빙판길 내리막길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냥 옆으로 미끄러져 앞 차량과 부딪히고 나서야 정차하게 됩니다. 이렇게 퇴근길에 폭설이 몰아치면서 차들이 도로 한복판에 갇히거나 제대로 제설이 되지 않은 도로가 얼며 미끄러지는 등의 사고가 발생하면서 시민들은 발만 동동 구르며 보험사를 부르는 빈도도 늘어났다고 전해집니다. 육 일 저녁부터 손해보험사 통계에 따르면 차량 견인을 요청하는 긴급 출동 문의가 쇄도했고 그 건수는 총 칠만 팔천이백십사 건으로 전날에 비해 사십삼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신고 건수가 워낙 많아 출동에만 몇 시간이 걸리고 보험사 견인 차량도 눈길에 빨리 갈 수 없어 제대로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사람도 증가했다며 견인 서비스를 신청한 사람은 결국 갓길에 차를 두고 걸어서 귀가했고 다음날 오전 보험사가 차량을 찾아서 견인해줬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서울 전체가 갑작스런 폭설로 당황하고 있는 모습 속에서 네티즌들은 다양한 의견을 보여줬습니다. 이건 거의 시베리아에서나 볼 것 같은 모습이다. 가끔 러시아 도로 위에 눈 위를 달리는 차들이 바로 눈앞에 있구나. 보고 있자니 안타까운데 한편으로는 이 상황이 웃긴 것은 왜일까? 내가 저기에 있었다면 아마 놀라서 더 난리가 났을 것 같다. 집에 있어서 다행이야. 쏘렌토 차주의 마음 아프겠다. 신형인데 그래도 차주는 안전했을 것 같아 다행이네. 저런 도로 위에는 윈터 타이어라도 소용없겠다. 그냥 얼음장이잖아. 제설 차량은 왜 이리 보이지도 않지? 염화칼슘이 안 뿌려져서 그냥 차들이 어찌할 바를 모르네. 사실 이날 서울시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갑작스런 폭설에 제설차까지 주차장이 된 도로에 막혀서 많은 시간이 지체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누구나 어려운 상황이었군요. 그런데 이런 상황을 즐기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아이들이었습니다. 아이들은 모처럼 내린 폭설에 아버지의 손을 잡고 미리 준비해둔 것 같은 썰매를 가지고 나와서 집 근처 언덕에서 재미난 추억을 만들기도 하고 눈사람을 만들어서 자랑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역시 어른들과는 다른 모습에 흐뭇함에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중에 역시나 신기한 사람들도 나타납니다. 바로 도심에서 스노우보드를 타는 사람도 보이기도 했죠. 코로나 시대에 답답한 마음은 알겠지만 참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는 것 같아 신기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이 한국 네티즌들만 흥분하고 주시한 것은 아닙니다. 바로 해외 네티즌과 언론들도 이 상황을 접하게 되면서 그들의 신기한 반응이 주목을 받습니다.
그들이 주목한 것은 바로 한국인들의 뛰어난 시민의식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수도에 내린 엄청난 눈에 서울이 마비된 모습을 주목하며 이에 대해 코멘트하기 위해 정보를 수집하던 중 이것보다 신기하면서 다른 나라에서 발견하기 힘든 모습을 보고서는 놀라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먼저 한국인들의 차량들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질서를 잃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차선도 보이지 않는 상황이면서 서로 먼저 가려고 앞지르기를 하거나 미끄러져 큰 사고도 벌어질 만도 한데 서울의 강변대로와 올림픽대로를 보여주면서 저렇게 훈련을 받은 듯 일제히 비상등을 켜고 서행하며 일렬로 길게 늘어서서 가는 모습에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눈이 쌓이자마자 약속이라도 한 듯이 사람들이 어디선가 제설 장비를 들고 나타나서 순식간에 눈을 치우는 모습, 길 옆에 제설함을 열고 염화칼슘 포대 등을 차에 싣고 직접 뿌리는 모습 등이 대단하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이들은 평범한 일상의 시민들이었죠. 뿐만 아니라 레벨 디 방호복을 입은 방역 관련 의료진이 진료소 앞에서 직접 제설 작업에 참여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을 처음 봤을 때 한국도 당연히 눈이 쌓여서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게 의무적으로 강제하는 것이겠거니 생각하다가 한국에는 전혀 법적인 그런 룰이 없다는 사실에 더욱 놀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들에게는 당연한 것인데 한국에는 없다는 것이었죠. 시민들의 자발적인 모습에 시민의식이 높지 않다면 나올 수 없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국가들은 자신의 집 앞의 눈은 자신의 관할로 인정되며 이것이 원인이 되어 발생되는 손해에 대한 배상 등은 그 집 소유주에게 있는 상황입니다. 강제력이 있는 것이죠. 물론 한때 한국에서도 다른 국가들처럼 국회에서 강제하려는 시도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그럴 필요가 없다는 판단이 있었고 현재도 시민들의 자율적인 행동에 상황을 맡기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이런 의식 높은 행동은 폭설 같은 대란이 있을지라도 다같이 살아가야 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라고 평가됩니다. 기상청의 말로는 앞으로도 남은 겨울 동안 몇 번의 한파와 몇 번의 눈이 내릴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시민들의 행동이 있기에 오히려 따뜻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따뜻한 마음은 현재의 어려운 코로나 상황을 서로 도와가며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이슈트래커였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